8·15 광복절 특별사면을 앞두고 법무부가 오는 7일 특별사면 심사위원회를 열고 대상자 선정에 착수합니다. 6일 대통령실에 따르면 이 대통령은 80주년 광복절을 맞아 특별사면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번 광복절 특사는 이재명 대통령 취임 이후 첫 사면입니다. 이에 대통령실 민정수석실과 법무부를 중심으로 그간 사면 기준을 마련하고 주요 대상자들을 선별해왔습니다. 특히 이번 광복절 특사에는 조국 전 조국혁신당 대표, 송영길 소나무당 대표, 이화영 전 경기 평화부지사 등 범여권 인사들이 거론되고 있어 더 주목됩니다. 정치권과 종교계 안팎에서는 조 전 대표가 이른바 윤석열 사단 검찰이 자행한 검찰권 남용 피해자라며 사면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잇따라 내놓은 만큼 이 대통령의 결단만 남았다는 관측도 나옵니다. 다만 대통령실은 민생사면이라는 원칙에 따라 정치권 인사의 특사에 대해서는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한편 오는 7일 사면심사위가 사면복권 대상자를 선정하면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이 대통령에게 상신하고 12일 국무회의에서 심의 의결을 거쳐 최종 사면복권 대상이 확정됩니다. 지금까지 위클리오늘 정치부 이현숙 기자였습니다.